네, 오늘은 오월 삼십일일입니다. 자, 제가 비교 영상 찍는 걸 워낙 좋아해서 어제에 이어 오늘도 비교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주 헷갈리는 꿀풀과 식물들이 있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식물입니다. 이 식물은 뭘까요? 또 여기 이 식물이 있습니다. 어, 똑같은 거 아니야? 얘랑 얘랑 똑같은 거 아니야? 틀립니다. 또 이쪽에 여기 얘 있잖아요. 얘. 얘네들. 자, 이 식물이 있습니다. 또 이쪽에 이 식물이 있습니다. 자, 먼저 효능을 말씀드리면은 얘는 산부인과 질환에 좋고요. 이 식물은 피부 질환에 좋습니다. 이 식물은 뇌질환에 좋습니다. 이 식물은 역시 산부인과 질환에 좋습니다. 자, 이 중에서 꽃이 제일 먼저 피는 식물은 얘입니다. 저기 보면은 여기, 여기 꽃이 지금 거의 이제 조금 있으면 피겠죠. 얘는 분홍색의 꽃이 이렇게 겨드랑이에서 돌려나, 돌려가면서 핍니다. 아주 이쁘죠? 근데 얘도 꽃이 비슷해요. 근데 얘가 조금 꽃이 지나면서 더 예쁩니다. 자, 다시 한번요. 이 식물이 뭘까요? 이 식물은 쉽사리입니다. 택란. 이 식물은 석잠풀입니다. 이 식물이 초석잠입니다. 여기 있는 이 식물이 꽃범의 꼬리입니다. 꽃은요, 자, 이 식물의 꽃이 가장 예쁩니다. 범의 꼬리하고 아주 비슷한데 정말 화려합니다. 꽃 범의 꼬리고요. 쉽사리 꽃이 피면은 겨드랑이에서 조그만한 꽃이 돌려납니다. 자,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비슷한데 어떻게 구별해? 만져보면요, 얘는 사각인데 골이 졌습니다. 얘는 사각인데 나왔어요. 완전 사각이든지 아니면 조금 나왔어요. 얘는 골이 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여기 아, 잎이 자, 양쪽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잎이 나오는 부분 있잖아요. 붉은 점이 있습니다. 얘는 없던지 하얗, 하얗던지 그래요. 그렇죠? 얘가 바로 꽃범의 꼬리, 얘는 쉽사리입니다. 자, 얘를 얘를 초석잠이, 초석잠이라고 했던 사람들도 많고요. 또 이 식물을, 이 식물, 이 식물을 초석잠이라고 해서 어, 캐보지도 않고 골뱅이형이 나온다고 한 사람도 있어요. 이게 골뱅이형이 아닙니다. 뿌리가 둥글레 뿌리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자, 여기 있죠? 이런 뿌리예요. 얘가 바로 석잠풀 뿌리고요. 얘가 쉽사리 누에처럼 생겼죠. 석잠풀, 얘는 쉽사리, 얘는 꽃범의 꼬리. 얘가 바로 뇌질환에 좋은, 치매에 좋다는 초석잠입니다. 얘는 캐면은 제가 보여드렸죠? 캐면은 골뱅이형으로 나옵니다. 골뱅이. 자, 덩이뿌리가 나오는데 골뱅이 모습이에요. 자, 얘가 초석잠이에요. 그러니까 한때는 이 식물을 초석잠이라고 했던 사람도 있고요. 이 식물을 초석잠이라고 소개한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전혀 상관없는, 전혀 틀린 식물들입니다. 자, 얘가 뇌질환에 좋은 초석잠입니다. 잎이 볼록볼록합니다. 만지면 와, 엠보싱? 뭐 그런 느낌. 자, 오늘 비슷한 식물, 아니 비슷하다기보다 헷갈렸던 식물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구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이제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거로 생각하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